Day one.
음. 박물관.
Day two.
약간 이제 브이로그에 빨리 감기식으로 올라가고.
어. 음. 음. 안에 계란도 이렇게 있네. 그러면 유튜브 찍을 때 그냥 이렇게 컷, 컷, 컷 계속 찍어요?
저는 그냥 제가 찍고 싶은 것만 찍고 그냥 밥 먹는 것도 막 오래 안 찍고 한 삼, 사 분 정도 찍고 그냥 꺼요.
어. 음.
브이로그 찍는 거 되게 신기해요.
<laughs> 유튜버, 유튜버. <laughs>
나도 처음 찍어봐. 눌러야 돼?
눌렀어.
의식하게 돼. <laughs> 목이 이렇게.
그래가지고 쇼핑 검색을 통한 그런 세일즈 퍼포먼스도 하면서 아래는 그 모수 확장을 진행합니다.
저희가 그 이번에 재생지로 바꾸는 거요.
음.
그 리뉴얼 이제 패드랑 크림이랑 한꺼번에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요게 지금 재생지예요.
음.
네.
어.
여기에 후가공도 입히지 않고, 네.
이 느낌, 어, 너무 좋다. 너무 좋은데요?
그리고 실크 후가공도 안, 안 들어갈 거예요. 정말 인쇄만 간단하게 쫙 해가지고.
어, 좋아요, 좋아요. 그러니까 이거, 이런 것도 안 들어가고, 어, 좋아요, 좋아요.
네, 안 들어가고요. 음. 뭐 중량 같은 거는 한 삼백오십 요 중량으로 갈 것 같아요. 네.
My happiness.
알았어. 하나, 둘, 점프!
근데 이건 뭐야? 엄청 커다란 게 다가와. 어? 이건 뭐야? 엄청 커다란 시우손인가?
Day three.
어, 진짜요? 응.
Day four.
미팅 끝나고 떡볶이 먹으러.
양을 좀 봐줄래요?
알았어요? 네. 와우! 먹어볼까요?
드세요.
맛있겠어. 넌 짜장면부터 먹어보자, 오늘은. 음, 먹어봐, 먹어봐.
생각보다 떡볶이는 그냥 맛있어. 어머.
우와, 우와.
영, 영혼 없다.
Day four. Post-credits scene.
초코우유 줄까? 응. 윙크. 아니, 윙크. 윙크. <laughs> 먹으니 윙크.
Day five.
Easy as pie, lemon, apple, or cherry. Loving you is so very sweet, sweet, sweet. How can it be?
응. 진이도 이거 만들기 한 번씩 쫙 다 봐야 되죠. 아직 너무 과자네. 진짜 예쁘다. 와, 대박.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게 보이네.
Day six.
아이고, 같이 밥 먹는 거 좋아해요?
응. 어? 무슨 뭐? 어? 네. 네.